예, 안녕하세요. 알상무의 데이터 캠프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이 스프레드시트 간의 데이터를 어떻게 참조를 하게 되는지, 데이터 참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뭐 importrange라는 명령을 써서 이제 참조를 하게 되는데, 뭐 엑셀의 경우에는 사실 상당히 간단하죠. 뭐가 문제냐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그냥 뭐 는 치시고 나서 뭐 그냥 그 뭐 참조할 파일의 주소를 그냥 클릭만 하시면 바로 그냥 절대 경로가 붙으면서 참조가 돼요. 근데 이제 이 구글 시트의 경우는 사실 이제 이게 이제 온라인 베이스다 보니까 좀 복잡해요. 복잡한 게 이제 뭐 권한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importrange라는 그런 뭐 이제 뭐 함수도 써야 되고 상당히 복잡하긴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 뭐 절대 뭐 어떤 그런 그 정복하지 못할 산이냐, 아, 또 그건 또 아니기 때문에 오늘 뭐 이 시연 잘 보시고 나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 상당히 좀 파워풀한 그런 기능을 구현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한번 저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dataquery라는 파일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테이블이 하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있어서 요거를 이제 다른 데이터 파일에서 한번 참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만들도록 하죠. 이 스프레드시트를 하나 만들어서 요거를 뭐 importrange다라고 한번 importrange라고 치시고, 자, 이 importrange를 하시려면 일단 요 참조할 주소를 알아야 돼요. 주소를 알아야 되는데 요거를 먼저 좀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넣기를 좀 할게요. 붙여넣기를 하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 학습 목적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 이 스프레드시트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문서에 접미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접미어가 있고 그리고 문서에 키값이 존재합니다. 키값은 이 D 다음에 이 여기에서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edit 전까지. 그래서 여기까지인데 요거를 string으로 한번 이렇게 두 개만 연결을 하시면 얘하고 얘를 string으로 연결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주소가 나오죠. 요 주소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굳이 뒤쪽에 붙어 있는 이 너저분한 것들, 요 edit 해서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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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요게 없더라도 요 앞에 있는 요 접미어와 요 키값만 있으면 접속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importrange의 그 문법을 좀 보시면 importrange를 하신 다음에 요게 이제 문서의 URL 혹은 키값을 넣으면 돼요. 키값을 넣으면 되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여러분들이 접속하고자 하는 테이블명, 그러니까 테이블 뭐 탭명이죠. 탭명에 그리고 범위 이렇게 하시면 importrange가 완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importrange를 치시고요. importrange, 그리고 importrange 치시고, 자, 그리고 저는 그냥 위쪽에 우리가 이미 쳤으니까 이렇게 B2라고 할게요. 뭐 full로 일단 갈게요. full로 일단 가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까 저기에 보시면 시트 1인가요? 시트 1? 시트 1에 A1에서 C9까지, A1, 시트 1에 A1에서 C9까지. 자, 시트 1에 A, 시트 1에 A1에서 C8까지 해서 이렇게 치시게 되면 로딩이 일어나면서 REF라고 나와요. 이게 이제 그 권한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권한이. 그래서 여기에 액세스 허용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뭔가 좀 데이터를 불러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full URL을 다 썼죠. 그러면 좀 뭐랄까요? 좀 너무 좀 길죠. <laughs> 길기도 하고 복잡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키값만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키값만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그냥 잘 불러옵니다. 그래서 전체 URL을 쓰실 필요가 없이 이런 식으로 이제 키값만 관리를 하셔서 하시는 방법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 이거 하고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query를 배웠었는데 query하고 요 importrange하고 같이 활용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서 URL 치시고 그리고 탭명 슬래시 범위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query문을 쓰시면 되겠죠. Query문 이렇게 쓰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있는 거 한번 제가 한번 query로 한번 당겨 볼게요. 자, 그렇다면 query 하신 다음에 importrange 하신, 아이고, importrange, 자, importrange 하고요. 자, 문서 URL은 지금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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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고요. 그리고 탭명은 시트 1에 A1에서 C8까지, C8까지 이렇게 저희가 돼 있고, 자, 이제 여기에서 select 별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됐죠? 이런 식으로 이제 query문을 같이 활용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이제 그 성명이 where 그래서 column 1에 column 1이 이제 성명인데 성명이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 도리스만 잡고 싶다. 뭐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충분히 query를 끌고 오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이 importrange는 상당히 중요한 그 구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좀 연습을 하고 그리고 그 뭐 이 문법에 대해서 좀 숙지를 해 놓으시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query문과 함께 상당히 파워풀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